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꼼데가르송의 화이트 와펜 가디건은 사이즈가 넉넉하고 착용감이 뛰어나며 고급스러운 소재로 만족도가 높습니다. 특히 색상과 디자인이 화사해 겨울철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사 위입니다. 꼼데가르송 화이트 가디건은 남자친구 생일 선물로 딱이에요. 정품 확인도 간단하고 착용감이 부드럽고 예쁘네요. 어느 옷에도 잘 어울려 데일리 룩으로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꼼데가르송 가디건은 디자인과 재질이 뛰어나 데일리 아이템으로 완벽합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며 사이즈와 핏도 최상의 만족을 줍니다. 기준을 뛰어넘는 멋스러움을 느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꼼데가르송의 기본 그레이 가디건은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룩에도 어울려요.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꼼데가르송 가디건은 가격도 합리적이고 포장도 정성스러워 선물로 제격입니다. 부드러운 울 소재와 예쁜 베이지 컬러로 코디하기 쉬워요.